자, 오늘은 낡은 수건을 다 버려버리고 새 수건으로 교체를 할 건데 보세요. 일단은 이 스마일이 나오게 위에서 이렇게 한번 접어줄게요. 접어주겠어요. 그래서 얘를 뒤로 슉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돌돌 말아주면서, 여러분들 김밥 많이 말아보셨죠? 김밥 말듯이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동그르 바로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예쁜 스마일 얼굴이 짠 하고 나타납니다. 이 정리함은 보셨을 수도 있지만 이게 분리수거할 수 있는 분리수거함이에요. 근데 저는 이 분리수거함을 다용도로 쓰기 위해서 이 벽 안에 강아지 그 용도로 쓰려고 하거든요. 요 아이는 라벨기예요. 라벨기인데 정말 편안하게 쓸 수 있게끔 제가 라벨을 붙여가지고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 아이는 이케아에서 신발 보관함으로 파는 아이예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다른 용도로 쓰려고 해요. 사실 그래서 자주 쓰지 않는 겨울 양말들 있잖아요. 겨울 양말들을 여기다가 평상시에는 여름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넣는 거예요. 제가 전에 썼던 구스 깃털등이에요. 근데 이거를 어디다 쓸까 활용을 해보다가 현관 앞에 좀 예쁘게 달고 싶어가지고 재활용해서 달아보려고 해요.